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어린 손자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할아버지가 장에 다녀오는 길에 고개 하나를 넘게 되었어요. 삼년고개라고 불리는 고개였지요. 고개에서 넘어지면 3년밖에 못 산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할아버지는 넘어질세라 조심조심 고갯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그때 할아버지 앞으로 토끼 한 마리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아이쿠! 놀란 할아버지는 그만 앞으로 고꾸라지고 말았죠. 고개에서 넘어진 할아버지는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어요. 다친 곳이 없었는데도 말이에요. 할아버지는 새파랗게 질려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어휴, 큰일 났구나. 3년 고개에서 넘어졌으니 이제 나는 3년밖에 못 살겠네. 할아버지는 눈앞이 캄캄했어요. 이를 어쩌나. 앞으로 겨우 3년밖에 못 산다니. 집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끙끙 앓기 시작했어요. 걱정이 된 할머니가 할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영감, 어디가 아픈지 말을 해보구려. 할머니의 말에 할아버지는 힘없이 고개를 저었어요. 약을 먹으면 못하나. 3년밖에 못 살 텐데. 할머니와 손자는 깜짝 놀랐어요. 3년밖에 못 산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할아버지는 마지못해 입을 열었어요. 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그 3년 고개에서 넘어지고 말았소. 할아버지의 말을 들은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아요.
에휴, 3년 뒤에 꼼짝없이 죽는 수밖에. 할아버지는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었어요. 그때 이야기를 듣고 있던 손자가 나섰어요. <laughs> 할아버지, 오히려 잘된 일인데요. 뭐라고? 할머니는 눈살을 찌푸리며 손자를 돌아보았어요. 앞으로 3년밖에 못 산다는데 잘된 일이라니. 그러자 손자가 웃으며 말했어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3년 고개에 가서 또 넘어지시는 거예요. 손자의 말에 할아버지는 화가 나서 벌떡 일어나 앉았어요. 이런 고얀 놈 같으니라고 이 할애비를 놀리는 게냐? 잠깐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3년 고개에 가서 한 번 넘어지면 3년을 산다고 했으니 두 번 넘어지면 6년, 세 번 넘어지면 9년 아니에요. 손자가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그래, 네 말이 맞다. 할아버지는 무릎을 탁 치셨어요. 그리고는 곧바로 3년 고개로 달려가 대굴대굴 굴렀죠. 그 뒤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손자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요.